오늘요, 코르도바를 가는데요. 음, 기차 시간을 엠디 싼 기차를 시간을 맞추다 보니까는 지금 꼭두 새벽에 가게 됐답니다. 꼭두 새벽 아니고요, 여덟 시에요. <laughs> 호호호. 어, 세비야에서 한 시간 이십 분에 걸쳐 기차를 타고 코르도바에 도착을 했는데, 어, 무어인들이 남긴 딱 좋은 문화유산을 보러 가십시다요. 드디어 성이 시작되는 곳에 도착했네요. 깔라우라 탑이에요, 쟤는. 음. 여기가 투우 박물관인데요. 유명한 투우사 마놀레테의 생명을 뺏어간 소 가죽도 전시돼 있고 마놀레테 무덤을 복제한 전시물도 있다는데요.
응.
문 닫았어요.
이야.
이쪽으로 가면 유대 회당이 있는데요. 스페인에 세 개가 있는데 두 개가 톨레도에 있고 한 개가 여기 코르도바에 있. Hola. Hola.
올라.
여기가요, 스페인에 세 개가 남아있다는 시나고가 유태인 회당 중에 하나인데요. 두 개는 톨레도에 있고 하나는 여기 지금 코르도바에 있는 거예요. 저걸 뭐라고 한다 했더라?
메노라라고 하는데요.
메노라.
근데 왜 일곱 개를 만들었을까?
귀여운 여기 뭐 액세서리, 은세공품 같은 거 만드는 그런 마켓인 것 같은데.
저기 언제 저쪽으로 가지? 어찌나 인도가 소박한지.
설치 작품입니다.
정관 가는 저 분수가 있는 여기 광장이에요. 어, 미술박물관이랑 로메로 데 토레스 미술관이 저기 이렇게 같이 있는데요. 어, 훌리오 로메로 토레스라는 코르도바의 영혼을 잘 포착해낸 미술 화가가요, 여기서 태어났대요. 그래서 그렇게 이름이 지어진 것이죠.
로마의 다리.
제 기름 다 떨어졌나 봐요. 그래도 이제 지금은 내리막길이다. 지금까지 오르막길을 막 올라왔는데. <laughs> 이슬람 시대의 요새로 지어졌는데요. 깔라오라 탑인데요. 현재는 역사박물관이래요.
오, 우리를 환영한다 이 말이네. 아니면 몰라 이거.
우리 아까 왔을 때는 오렌지 나무들이 멀쩡하더니 오렌지 막 따고 있어요, 저거.
이 왼쪽에 봐.
어, 오렌지 이렇게 한 주머니 따놨다. <laughs>
이 뭐 식용이 안 될 거잖아.
뭐 쓰긴 쓰겠죠. 여기가 코르도바에서 가장 볼만한 곳, mezquita, 스페인 말로는 모스크라는 뜻인데요. <gasps> 딱 들어오자마자 좀 색달라요. 이 기둥이 팔백오십 개가 있대잖아요. 맞죠?
이 하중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이중아치로 저렇게 만들었는데요. 저 붉은색, 노란색 뭐 이런 게 색칠을 한 게 아니고요. 하얗게 보이는 부분은 대리석을 쓰고 저 붉은색 보이는 거는 붉은 벽돌을 써가지고 저렇게 색깔 냈대요. 이게 야누스 신전이 있던 곳에 지어졌는데요. 세 차례 확장 공사를 거쳐서 지금 규모에 이르렀대요. 기독교 왕이 여기를 탈환한 이후에도 그 까를 오세는요, 이 회교 사원을 그대로 지키고 있었는데 성직자들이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 딱 중앙 부분에다가 이렇게 그 교회를 지은 거예요, 성당을. 근데 딱 이걸 지은 걸 보고 까를 오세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. 당신들은 어디에도 없을 것을 부수고 어디에나 있는 것을 지었다 하고 한탄을 했대요.
진짜.
<laughs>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 어디에도 없는 건물이 됐잖아요.
아, 이, 응. 그, 그건 맞지. 그건 맞지.
<laughs> 이슬람식 문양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라니. 여기 메스키타에서 가장 유심히 봐야 될 장소가 여긴데요. 미르압이라고 이슬람교에서 말하는 기도소예요. 완전 황금으로 코란의 경전 구절을 아주 정교하게 새겨놨고요. 천장에 팔각형 저 돔도 정말 화려하게 장식돼 있어요. 기독교 건물에 모자이크 모자이크해도 이런 거 보면은 이슬람의 건축술, 뭐 정교함 이런 거는 따라가기 힘든 것 같아요. 여기도 장난 아니다.
응, 비단 같네, 비단.
네, 모자이크 같지가 않다. 십사 세기예요. 알폰소 십일 세가요. 개조한 무데하르 양식의 성이래요. 한때는 가톨릭 부부왕의 거성이었고, 아, 끝내줘. 사람들 오 짜증내지 마시고.
여기 조그마한 빨간 고추들이 막 열렸어요. 헤헤헤. 우리 그때 뭐 시키니까 고추 주던데 맞죠? 저기 엄청 재밌는 게 있어. 여기 나무들을 다 재밌게 깎아놨다고 했더니 여기 보세요. 또래를 만들어놨어. 짠! 나의 또래예요. 등불의 그리스도상. 등불이 안 켜졌네, 근데. 저기 여덟 개의 등불이 켜지면요, 진짜 아름답다고 하는데요. 저는 기차 시간 때문에 가야겠어요. 그냥.